안녕하세요. 프라임경제 아하! 브리핑의 아나운서 성하민입니다. 북상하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자연재해에 만전을 기해야 할 텐데요. 이럴 때를 대비한 풍수해 보험이 출시됐다고 합니다. 자연재해로 인한 재산 손실을 걱정하는 분이라면 오늘의 아하! 브리핑을 꼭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풍수해 보험은 국가의 재해복구 지원 제도를 개선해 개발한 정책성 보험입니다. 태풍, 홍수, 호우, 해일 등으로 인한 재산 피해를 보상하며 정부가 보험료의 오십오 퍼센트 이상을 지원합니다. 소방방재청이 직접 관장하고 민영보험사가 운영하는 정책성 보험이란 점이 풍수해보험의 특징이라 할 수 있는데요. 보험가입자가 부담하는 보험료 일부를 국가 및 지자체에서 보조하기 때문에 고객은 갑자기 발생할 풍수해에 대해 더욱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풍수해보험은 십오 층 이하의 공동주택 소유주나 아파트 단지들도 가입할 수 있고 또한 농림수산식품부의 고시기준에 부합하는 규격 온실에 해당하면 온실 역시 보험에 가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가입을 희망하는 경우에는 지방자치단체 민원실 내에 있는 보험창구를 방문하시거나 전화를 하시면 되고요. 가입 방식은 개별 가입 방식과 단체 가입 방식이 있으며 가입 기간은 일 년이라고 하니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웃소싱이란 기업에서 제공하는 일부 서비스를 외부에 위탁하는 것을 일컫는데요. 이 가운데 물류 아웃소싱이란 물류 활동의 일부 또는 전부를 외부 업체에 위탁하는 것으로 전문화와 간소화를 도모하는 물류혁신 기법의 하나입니다. 물류 아웃소싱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직간접적 효과 또한 다양한데요. 직접적인 효과로는 물류 부분 자본 투자가 불필요할 뿐만 아니라 물류 비용의 효율적 관리, 물류 서비스의 균질화, 물류 비용의 변동 비화가 가능하다는 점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한편 국내에서는 화주기업의 물류자회사나 계열사를 이자 물류사로, 그 외 화주기업과 무관한 회사는 삼자 물류사로 나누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같은 구분법은 물류 전문 기업들이 대기업 물류자회사를 공격하는 수단으로 사용돼 업계 갈등을 부추겨왔습니다. 이는 우리나라에서만 이루어지는 형태인데 이에 물류사가 제공하는 서비스 범위에 따른 구분법으로 전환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상 프라임경제 아하! 브리핑의 아나운서 성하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